네, 다음은 쉽게 접하기 힘든 교육소식 골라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pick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이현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첫 소식부터 보겠습니다. 저작권보다 학생들 학습권 우선. 자, 요거는 우리나라에서는 대학가에서 학기 초에 나오는 단골 기사인데요. 해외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네, 이제 대학가에서 책을 복사해서 보는 일로 저작권 갈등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캐나다 요크대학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요크대학 강사들은 저작권을 가진 책과 자료들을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공부하게끔 도왔습니다. 근데 이러한 관행이 계속되자 캐나다의 콘텐츠 제작자 협회는 로열티를 지급하라며 대학에 소송을 건 겁니다. 그들은 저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궁극적으로 새로운 책을 출간하는 비율을 줄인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캐나다 대법원은 만장일치로 요크대학을 상대로 이뤄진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학생들의 학습권에 손을 들어준 건데요. 특히 일부 교재나 출판물을 통해 공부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이를 통해 강사들도 학생들도 조금 더 자유롭게 가르치고 배울 수 있겠다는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참고 자료를 나눠줘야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대학도 한숨을 돌렸는데요. 소송이 진행되기 전까지 요크대학은 연간 100만 파운드의 로열티를 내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액세스 카피라이트라는 협회 관계자는 또 다른 소송을 예고해서 쉽게 싸움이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다른 소송도 예고돼 있다. 앞으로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소식 보겠습니다. 영국 정부가 의치대 정원 증가 비용 낸다. 자, 대학의 정원 증가 비용을 왜 정부가 내는 걸까요?
네, 이제 의대 치대는 우수한 성적을 거둬야 입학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영국에서는 이제 코로나 기간에 의치대 정원이 늘어나는 일이 생겼습니다. 어떤 얘기냐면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가 팬데믹 상황이 오면서 이제 국가 시험, 우리나라 이제 수능 같은 시험을 치르지 못하게 된 겁니다. 입시 성적을 이제 내신으로만 평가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팬데믹 상황이다 보니까 고등학교에서 성적 평가를 유연하게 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영국 대학의 이제 의대, 치대의 최저 기준에 맞는 학생들이 갑자기 늘어난 겁니다.
네, 영국 대학이 이렇게 갑자기 정원이 늘어나서 곤경에 처했다는 소식도 자주 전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서류를 이제 받아보니까 모두 우수한 성적의 학생들이 들어온 거죠. 그럼에도 이제 원래 한정된 정원이 있다 보니까 대학이 고민에 빠진 건데요. 일부 대학에서는 입학 대상이 된, 그러니까 이제 합격한 학생들의 입학을 연기하면 일부의 비용과 추가의 혜택을 제공하겠다 이렇게 제시한 학교들까지 생겼습니다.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영국 정부가 증원된 인원에 대한 비용을 부담하겠다 이렇게 나섰습니다. 기준을 충족하는 학생들을 모두 뽑으란 얘기입니다. 추가로 늘어난 의치대 정원은 약 9,000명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의 학습 공백이 이어졌는데 이 가운데 최선을 다한 학생들에게 주어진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9,000명의 학생들은 정말 선물을 받은 기분일 것 같고요. 마지막 소식 보겠습니다. 마스크 안 해도 되는 미국 지역. 자, 마지막 소식을 지금 한번 보려고 하는데, 마스크 안 해도 되는 미국 지역 백신 접종률도 최하 이렇게 나왔는데 특히 이런 주들 사이에서 10대 백신 접종률이 최하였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미국 내에서 이제 마스크 착용을 두고 여전히 갈등이 좀 이어지고 있죠. 이 이야기도 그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이제 마스크 착용 의무 여부와 10대 백신 접종률과 상관관계가 있는 건데요. CNN이 확인을 한 결과 미국 내 적어도 텍사스주, 아칸소주, 아이오와주 이렇게 7개 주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금지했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이 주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필수가 아니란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주에서 청소년 백신 접종률을 살펴봤더니 전국 평균보다 청소년 백신 접종 비율이 훨씬 낮았던 겁니다.
왜 이렇게 낮은지 상관관계도 분석이 됐습니까?
네, 우선 이제 어느 정도로 청소년 백신 접종률이 낮은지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제 미국에서 12세에서 17세 사이 청소년 가운데 약 3분의 1, 800만 명의 학생들이 예방접종을 완료했는데요. 앞서 언급한 주에서는 총 청소년 비율보다 5분의 1, 그러니까 5분의 1보다 적은 비율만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그래서 전미 교육협회는 이 현상을 정치 지도자들을 이유로 꼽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주의 지도자들이 마스크 착용과 같은 코로나19에 필요한 조치를 이행하는데 협조하지 않았고 또 코로나19와 관련돼 잘못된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꼬집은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아이들 접종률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접종률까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자들이 부모들에게 좀 직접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백신 접종률을 높이도록 하겠다 이렇게 의지도 밝혔습니다. 이제 마스크 착용과 관련된 이제 백신 접종과 관련된 이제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아마 쉽게 끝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개학이 코앞인데 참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겠군요. 최 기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